자, 은호가 1시간에 60km를 가는, 자, 속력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야겠네요. 속력이라는 것은 걸린 시간분의 간 거리예요. 혹은 얼마만큼 우리가 갈 수 있냐, 간 거리는 속력 곱하기 걸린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1시간에 60km를 갈 수 있는 속력을 가지고 1시간 반 동안 갔어요. 자, 그러면 갈 때는 승용차를 타고 갔는데요. 승용차를 타고 간 거리는 속력이 1시간에 60km의 속력으로 얼마에 걸린 시간? 1시간 반, 1.5시간이 걸렸어요. 그러면 90km예요. 올 때에는 버스를 타고 왔어요. 버스를 타고 2시간 만에 도착했어요. 2시간. 그렇다면 버스를 타고 왔을 때에 우리가 속력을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속력은 2시간 걸려서 90km, 즉 45km per 시간 이런 뜻이에요. 자, 그러면 버스가 1시간에 1시간 동안에 45km를 가니까 1시간이라는 건 몇 분이죠? 60분 동안에는 얼마를 갈까요? 인 거거든요. 그러면 45 나누기 60을 하게 되면 0.75km가 나와요. 그런데 몇 미터냐고 물었으니까 우리는 750m라고 답을 해야 합니다.